효도하겠습니다.
효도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국제 비즈니스과 박나연.
박지연입니다. 모두들 만나서 반가워요.
어, 잠시만요. 어디서 저희 부르는 소리 들리지 않나요?
뭐지? 어? 뭐라고요? 아, 많은 친구들이 우리 경민비즈니스고에 관심을 가지고 모여주셨구나. 고민하지 말고 꼭 얼른 오세요.
또한 전공 선택에 고민인 친구들이 되게 많군요. 국제 비즈니스과를 한번 어필해 볼까요?
네, 좋아요. 국제 비즈니스과를 소개하자면 상업계열과 어문계열 중심의 다양한 수업을 토대로
외국어 관련 자격증은 물론
회계,
등의 다양한 자격증을 정규 수업뿐만 아니라 방과 후 수업에도 공부할 수 있다고 해요.
저희 국제 비즈니스과에서는 취업과 진학, 즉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금융과 회계, 국제무역 및 외국어 등의 다양한 전문 교과를 학습하여 금융기관과 기업의 취업에 유리하다고 합니다.
또한 경영학과 및 국제통상학과 등 취업과 가장 관련이 깊은 상업계열의 학과로 동일 계열 진학에 유리한 스펙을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
물론 아직 진로가 확정되지 않은 친구들에게는 엔씨에스 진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어머, 나연씨, 그게 뭐예요?
엔씨에스 프로그램이란 국제 비즈니스과의 우수한 인재들을 양성하고 융합과 바이오, 창업과 같은 새로운 미래 경제에 대비하기 위한 주제로 국내 우수 대학의 실력 있는 교수님들이 오셔서 강의하신다고 해요.
나연씨, 벌써 웅장해지는 것 같아요. 어떡해.
그렇죠? 아, 그리고 진로별 동아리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
아, 동아리로는 금융반, 공무원 준비반, 그리고 창업반과 같은 국제 비즈니스과를 대표하는 다양한 동아리들이 있는데요.
그리고 저희 학교에서는 고교 학점제가 진행되고 있어 국제 비즈니스과에서는 세 가지 과목으로 준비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건 바로 금융과 회계, 그리고 창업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 오늘은 창업 분야에서 어떤 활동을 하는지, 그 중에 창업 분야에는 어떤 활동이 있는지 한번 앞부분만 보러 가볼까요?
좋아요. 갑시다! 빨리빨리.
사세요, 사세요, 막걸리 사세요.
똑똑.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새로운 친구를 만나보았는데요. 혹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효도하겠습니다. 저는 국제비즈니스과 김나연이라고 합니다.
와!
우와, 근데 이런 건 다 뭐예요?
아, 여기 있는 것들은 시중에서 판매하는 게 아니라 저희 창업 동아리에서 직접 만들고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이에요.
우와, 이런 건 도대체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아, 이 머그컵이요? 이 머그컵은 원하는 사진을 프린트해서 나만의 머그컵을 만들 수 있는 제품이에요.
우와, 어, 근데 이런 것들은 다 사신 거예요?
아, 이 목걸이요? 산 게 아니라 저희 동아리에서 직접 제작해서 판매하고 있는 액세서리예요.
네. 우와. 음, 근데 이, 이 향은 뭐지? 헉? 이거 비누들은 뭐예요?
비누 냄새 좋죠?
네.
만드는 방법 궁금하지 않아요?
아, 너무 궁금하죠?
궁금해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어요. 이 비누랑 액세서리 만들러 가볼까요?
좋아요. 갑시다.
자, 먼저 목걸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키트 안에 들어갈 제품들을 소개하자면 체인, 오링과 오링 반지, toggle bar, 펜던트, 평집게가 있습니다. 이제 만들기 시작해 볼까요? 일단 오른쪽 체인 끝에 오링을 이용하여 toggle bar를 연결해 줄 거예요. 오링을 평집게로 잡고 오링 반지를 이용하여 비틀어주면 오링이 이렇게 벌어지는데요. 여기에 체인과 toggle bar를 연결해 줍니다. 연결한 후 오링 반지를 이용하여 닫아줍니다. 닫아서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오링을 이용하여 펜던트를 연결해 줄 겁니다. 마찬가지로 오링을 오링 반지를 이용하여 벌려준 다음 toggle bar에 연결해 줍니다. 펜던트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비틀어서 닫아주면 됩니다. 오른쪽은 완성이 됐고요. 마지막으로 오링을 이용하여 남은 toggle bar를 왼쪽 체인에 연결해 줄 것입니다. 오링을 편집게로 잡고 오링 반지로 비틀어준 다음 체인에 연결해 줍니다. 자, 이렇게 만들면 목걸이가 완성되는데요. 자, 이렇게 목걸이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완성된 목걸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만드는 법도 간단하니 여러분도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쉽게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
네. 와!
네, 여러분. 이번에 만들어 볼 것은요, 여기 있는 비누 키트를 만들어 볼 건데, 이거 어떻게 만들죠, 나연씨?
네, 먼저 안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안에는 종이컵과 색소, 향, 그리고 비누 베이스와 틀이 있는데요. 먼저 이 하얀색 비누 베이스는 색소를 넣으면 파스텔 톤의 색깔이 나고요. 투명색으로 만든 비누는요, 색소 자체의 색이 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이 베이스들을 녹여주셔야 되는데 가정에서는 전자레인지로 녹이시면 쉽게 녹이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는 이미 이걸 녹여왔는데요. 한번 부어볼까요?
먼저 이렇게 세 등분을 해주셔야지 색깔이 여러 가지로 많이 나오실 수 있어요.
우와.
이렇게 세 등분을 하셨으면 여기 안에 향이 있는데요. 향을 두 방울에서 세 방울 정도 떨어뜨려 주십니다.
음, 이거?
그 다음으로는 색소로 여러 가지 색깔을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기본 색인 빨강색과 노란색, 파랑색을 만들어 볼게요.
좋아요.
네.
저 도와드릴게요.
색소의 양은 원하시는 대로 색깔이 나오실 때까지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 안에 들어있는 나무 막대로 저어주시면 돼요.
네, 눌러주시고. 완전 좋은 냄새 나요. 헉, 완전 이쁜데요? 우와.
이렇게 세 가지 색이 모두 완성되었는데요. 이제 소량씩 여기 틀에다가 넣어주실 거예요. 근데 넣으실 때 주의하실 점이 이렇게 컵을 꺾으셔서 하시면 소량씩 안 넘치고 하실 수 있으세요.
네. 음.
이렇게 모든 틀에 부어주시면 됩니다. 빨간색도 제가 해볼게요.
완전 재밌어요.
컵을 꺾어서
네, 이렇게 다 부어주시면 되는데요. 저희는 이미 만들어 놓은 게 있어가지고 이거 보세요. 짜자잔. 그러면 이거 한번 떼볼까요?
네.
네.
떼실 때는 이렇게 위에서 떼는 것보다 이렇게 아래로 누르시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음.
이렇게 누르시면 더
헉, 귀여운 공룡들이 나왔어요.
자, 이렇게 알록달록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쉽게 간단하게 비누 만들어 보시기 바랄게요.
아, 정말 힘들었지만 정말 유익한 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모두가 잘 알려주신 덕분에 이렇게 쉽게 배울 수 있었던 것 같네요.
어때요, 여러분? 경민 비즈니스과 엄청 좋지 않나요?
완전 좋아요.
맞아요. 여러분,
국제 비즈니스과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녕!
안녕!
짤짤!
내년에 학교에서 봐요.
안녕!